자, 오늘은 얼마나 늘었을까? 뭐야, 늘기는커녕 줄어들고 있잖아. 아씨, 이렇게 더 떨어지면 유튜브에서 내 영상이 안 올라갈 거고 구독자님들도 안 보실 거고 한 분 두 분씩 떠날 거고 <laughs> 나 망할 거야. 여기만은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풀자. 오늘은 문래동에서 제일 핫하고 저의 문래동 1tier 식당 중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달콤한 양념으로 버무린 소갈비살집이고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눈으로 먹는 맛집 냠냠식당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문래동에서 가장 핫하고 저희 문래동 1tier 갈비집에 다녀왔습니다. 오늘같이 푸른 하늘에 잘 어울리는 간판을 한 갈빗이라는 연탄 소갈비살구이 맛집입니다. 소갈비살 왠지 비싼 느낌이지만 비싸지 않은 가격대에 때깔이 아주 예술인 갈비살을 제공해주는 곳으로도 이미 되지런한 분들에게는 유명한 곳이죠. 메뉴판입니다. 갈비살 모듬과 갈비살 육회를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로 예약 시 육회가 서비스로 나간대요. 쉿, 이건 우리들만의 비밀. 앉자마자 연탄불을 올려주시는데요. 연탄이라고 무시 못할 게 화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기본찬은 특별한 게 없어 보이지만 고추 양념과 이 무김치가 진짜 예술입니다. 이 집의 메인 메뉴인 소갈비살이고요. 갈비살 위에 한가득 버무려져 있는 마늘 양념이 가장 눈에 들어오죠. 불판에 한가득 올려 굽다 보면 갈비살 특유의 달달한 향이 코끝을 자극하고 무엇보다 화력도 좋고 소니깐 빨리 먹을 수 있어서 되지런하게 먹을 수 있어요. 마늘 양념이 한가득 올라갔는데 알싸함 없이 달달한 맛이 납니다. 이 집의 특별함을 더해주는 고추 양념입니다. 달달한 고기엔 청양고추를 하나 올려서 드셔보세요. 달달한 양념을 먹다 보면 물리는데 이거랑 같이 먹으면 그럴 일 no no no. 또 하나의 특별함이죠. 갈비살 위에 무김치까지 올리면 부드러운 고기에 무의 씹는 맛이 더해져 환상입니다. 와, 이건 진짜 편집하는 저도 또 먹고 싶어지네요. 갈비집에 가면 흔히 올라오는 마늘입니다. 고기 먹을 때 이 마늘이 없으면 왠지 모르게 조금 섭섭하잖아요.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laughs> 마늘 양념이 잔뜩 올라간 고기에 또 마늘을 올린다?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여러 방법으로 먹어봐야 물리지 않고 계속 들어간다니까요. 서비스로 내어주신 된장찌개입니다. 이야, 서비스 음식 맞나요? 게도 들어가 있고 바지락도 들어가 있어요. 서비스가 너무 훌륭한데요? 단품 메뉴를 주문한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구수한 향과 살짝 매콤한 향이 나는데 몽실한 두부와 칼칼한 맛이 느끼함과 달달함을 싹 잡아줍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늘의 저의 문래 1tier 중 한 곳 문래 갈비집에 가봤는데 어떠셨나요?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네이버 예약을 통해 서비스 육회 꼭 드시고요. 여러분의 질타, 칭찬 달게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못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맛있는 식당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